안녕하세요, 종이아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렇게 생긴 여우를, 여우 머리를, 여우 머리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이고요. 저는 바로 이 주황색 색종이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색종이를 대각선으로 먼저 대각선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쪽, 반대쪽 대각선도 접고 여기 쪽 선까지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도 접어줍니다. 펼쳐주시고 이렇게 접고도 위쪽까지 이 방향으로도 위쪽까지 잘 맞춰서 접어줍니다. 이쪽도 맞춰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엔 펼쳐주시면 이렇게 됐죠. 이 종이를 이쪽 선을 먼저 잡고 여기 위에 선까지 여기 선까지 접어줍니다. 반대쪽도 이렇게 접고 여기까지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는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펼치고 펼, 펼치는데 여기 이 선이 있는데 이 선을 이 선을 접어줍니다. 그래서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요. 이 가운데 이 부분을 일단 한쪽으로 접고 여기도 이쪽 선이 있을 텐데 누르고 여기 이렇게 누르면 여기서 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
좀 이런 식으로 접어주세요. 여기서 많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얘도 잘 보고 따라 접어주세요. 양, 그리고 이렇게 이 부분을 양쪽으로 벌려지게 접어줍니다. 양쪽으로 이렇게 벌려지게 이렇게 접어주셨다면 여기를 당겨서 한 여기까지 정도만 접고 눌러줍니다. 반대쪽도 접어줍니다. 그리고 이 상태로 뒤집어주세요. 그 이런 부분이 이렇게 되는데, 그리고 여기 이렇게 두 개를 잡고 이렇게 당겨주세요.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히 해야 되는데 찢어져도 뭐 괜찮아요. 나중에 뒤에는 잘 안 보이니까요. 찢어져도 괜찮습니다. 찢어져도 안 보이니까요. 이렇게 접고 눌러주세요. 그럼 이렇게 뒤에서 돌아보면 이게 이렇게 들어간 모양이죠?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를 잡고 찢어, 찢어져도 되지만 그래도 살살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당겨줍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선대로 접고 눌러줍니다. 그러면 여기가 여우의 귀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를 안으로 접고 여기도 뒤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뒷면 반대 뒤 이렇게 뒤 이렇게 돌려서 그냥 잠시 펼쳐줄게요. 여기를 여기까지 한 여기 정도까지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여기를 그 다음에 여기를 펼쳐 눌러 접기 해서 눌러 접고 여기서도 펼쳐 눌러 접기를 해서 접어줍니다. 그리고 다시 여기를 접으면 뒤에서 여기가 좀 보일 수 있어서 이 부분을 한 이 정도만 뒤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리고 코를 조금만 뒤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 안으로 이렇게 눌러줍니다. 그러면 뒤돌리면 이렇게 여우가 완성됩니다. 그러면 안녕!